야, 진짜 이것만큼 이렇게 뭐가 없는데도 처음 본다 진짜. <laughs> 그죠? 너무 없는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버랩스입니다. 자, 오늘은요 원주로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원주 같은 케이스는 우리 일전에 원주에서 많이 왔다 갔다 진행하면서 우리 뭐 수강생분들도 계시고, 여기서 지금 건물 통매매를 팔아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우리 거래처도 있고, 원주는 진짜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는 약속의 땅이었던 그런 곳인데 한동안 주춤했었죠. 왜냐면 이제 정부 정책이 좀 바뀌어지면서 원주로 해서 들어갔던 돈들이 이제 다 빠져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도권 일대가 많이 풀리게 되면서 이제 더 이상 원주까지 가게 될 이유가 없어져 버렸었죠. 그래서 옛날에 뭐 제풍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나왔을 때 굉장히 핫했어요, 그때. 근데 요번에 다시 그때 당시에 원주 e편한 세상에 그 프리모원 나오게 되면은 그것까지도 아마 괜찮을 거다 이제 얘기를 했었었는데, 그게 계속 밀리고 밀리고 하다가 보니까 이제서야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번에는 진짜로 나오게 된 것 같으니까 그걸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원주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원주 같은 케이스는 여기 딱 봐도 신도시 같은 느낌으로 해서 이쁘게 녹지 면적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쪽에 대한 부분이 하나가 있고, 새로운 그냥 어떠한 신도시 같은 개념으로 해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이쪽도 일단은 녹지 면적 자체가 상당히 높고, 그리고 동네 자체가 좀 반듯하게 이쁘게, 그리고 동네 자체가 이렇게 좀 아파트가 쭉 브랜드 있게 모여져서 나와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주목을 해야 될 동네가 이제 여기죠. 원주역에서 이제 밑에 서원주역 말고 여기 원주역 밑에 역세권 개발 투자 선도지구라고 해갖고 이제 여기가 조금 괜찮을 것 같아요. 원주 지역 자체에서는 일단 그래도 여기를 신도심 지역으로 해서 많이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주 무실 공공지원 민간임대 주택 공급 촉진지구, 이름 너무 길다. 하여튼 원주대학교 이제 위쪽으로 해갖고 여기 자리 잡고 있고, 아무래도 이제 원주역이랑 가까이 있다 보니까 이쪽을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보고자 하는 곳은 거기는 아니에요. 거기는 아니고 두 개의 단지가 나와 있는데 이렇게 1회차하고 2회차가 조금 타이밍을 다르게 해서 이제 들어갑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여기는 등고선이 쭉 있는 걸로 보아서는 단차가 좀 있는 것 같고, 소류지 같은 거는 나중에 존치가 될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찌됐든지 간에, 아, 여기도 그냥 오성산이라고 그냥 표시가 되어 있구나. 200m짜리면은 여기가 그렇게 낮은 건 아닌데, 하여튼 이제 이쪽으로 해서 구시가 단지가 자이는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뭐 원래 아까 봤었던 이제 그런 신도시 같은 개념은 아니고 그냥 이 전체 자체를 그냥 원도심으로 해서 보는 게 맞긴 맞거든요. 사실 예전에 여기 지역도 마찬가지로 다 재개발 진행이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여기가 조금 오래되긴 오래됐습니다, 사실. 예. 그래서 이 안쪽에다가 짓는다는 게 어떻게 보면 좋은 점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일장일단이 있어요. 예. 생활 인프라나 뭐 여러 가지 뭐 병원, 뭐 편의시설 같은 거는 아무래도 이 안에 다 있으니까 그런 점들은 상당히 이제 좋은 점이 될 것이고, 이제 특히 학교라든지 예, 그런 것들은 기대를 해볼 만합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같이 보시자고요. 예. 자, 청약중에서 나와 있고 앞에 남원주 중학교가 있고 남원주 초등학교가 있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닌데 여기가 뭐 신도시는 아니니까 아까 뭐 이런 데처럼 뭐 무조건 그 단지 안에 초품아 같은 개념을 기대를 한다고 보기는 조금 어렵겠지만은 거리는 멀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대로를 지나서 건너가야 된다는 게 이제 그게 부담스러운 거지, 학부모 입장에서는. 그리고 여기에는 유치원이 같이 자리 잡고 있고요. 어떻게 단지 안쪽에 이렇게 웨딩 컨벤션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하여튼 그리고 공원들이 주변에 있고 천매봉 있고 여성가족공원 있고 그리고 그 위에 구곡초등학교까지 있고 이 밑으로는 사실 없어요. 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하나가 조금 대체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주 자이 센트로. 그래서 자이가 지금 뭐 물살 자이, 무슨 뭐 뼈 없는 순살 자이에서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자이는 자이거든요. 아마 조금 먹어주죠. 그래도 이편한보다는 훨씬 더 먹어주니까. 그래서 이제 요게 하나의 대체제로 해서 다음번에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청약을 넣을 때는 제가 항상 그랬죠. 뒷분양 스케줄을 보면서 넣으시라고. 그게 이제 조금 영향이 될 것 같고, 구단지 아파트들이 좀 있으니까 이거랑 같이 좀 비교를 해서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힐스테이트 원주 레스티지, 여기 같은 경우는 저도 한번 가서 사진 찍고 그랬었는데 기가 막히죠. 예, 그때 비 오는 날 사진 찍었는데 뭐 끝내줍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 그때 여기 방송하면서도 여긴 굉장히 외진 곳입니다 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 이렇게 나와 있고, 그럼 사실 이 안에 갇혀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참 어떻게 보면 좋지 않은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다 이래저래 다 처리는 끝났죠. 예. 그리고 그때 당시 여기 제풍 진짜 미친 듯이, 예, 잘 나갔었죠. 예, 피도 많이 뜨고 그러고 난 다음에 아마 조금 빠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 시세랑 맞춰서 일단은 여기 주변 한번 먼저 보고서 한번 넘어가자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코아루 원주 더샵, 더샵이라 해서 보는 게 좀 그렇지, 예, 브랜드가 좀 있고 하니까 2006년도에 입주를 한 거고 300개짜리면은 얼추 비슷합니다. 근데 여기는 143짜리 정도면은 어우 좀 크다. 근데 이 금액이 3억대.
3억 6천, 3억대에서 나가 있고, 매매로 봤을 때 3억 8천. 연식이다 보니까 조금 차이가 좀 있기는 있구나. 게다가 143짜리인데 이거랑 비교하기도 조금 그렇고, 다른 데를 한번 볼까? 내 안에 에듀파크 108짜리 요렇게 해서 보면은 3억 3천, 2020년도니까 요건 조금 좀 비슷하다. 예, 역시 세대수는 뭐 한 340개짜리니까 비슷하고요. 그래서 요게 한 3억 3천 정도 나와 있는데, 그러면은 연식으로 계산하면 26년도 정도 입주한다 치면은 6년차 아파트랑 해서 3억 3천, 그러면은 좀 비교를 할 만하지, 그죠? 그리고 또 막상 또 보면은 또 그렇게 막 브랜드 아파트가 있거나 또 그러진 않네. 힐스테이트 한번 볼까? 84 타입으로 해서 나왔던 게 4억 6천, 그때 한 14대 1 정도 나왔었고 47점, 원주에서 47점 나왔으면은 적잖이 나온 거죠. 예. 원주 힐스테이트 레스티지가 요거 막판에 좀 진행을 하면서 좀 쉽지는 않긴 않았었고, 입지적인 부분도 좀 그랬었고, 예. 근데 일단은 84짜리가 4억 6천, 아까 거랑 그럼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그리고 제품 한번 볼까? 그러면은 이거는 93 타입인데 93 타입으로 해서 나가는 게 4억 9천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때 54대 1이 나왔었고 가점이 안 나와 있네. 하여튼 그러면 얼추 뭐 84 타입으로 해서 비교했을 때 뭐 한 4억 6천, 4억 5천 정도로 해서 그냥 마찬가지로 봐도 될 것 같고, 두산이 어디 있었는데, 예. 맞아, 위브더 제니스 센트럴 원주, 이거는 조금 저렴하게 나왔었어 그때. 84 타입이 4억 1천. 역시 먼저 하는 게 장땡이야, 그죠? 그래서 최근에 또 아파트를 보게 되면 4억 1천, 4억 5천 이 정도까지 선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 주변의 아파트랑 비교했을 때는 또 차이가 좀 꽤 나오죠, 그죠? 그래서 금액이 지역적으로 봤을 때 사실 여기가 뭐 전혀 다른 신도시 개념으로 해서 진짜 뭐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데도 아니고, 일단 원주 바닥 자체가 그렇게 막 넓은 그런 데는 아니기 때문에 거의 다 뭐 비슷한 동네로 해서 봤을 때 여기서 얼마에 나오는지는 이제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내가 알기로는 여기 지금 분양가가 얼마에 나왔더라? 59 타입 기준으로 해서 나온 게 지금 3억 5천 정도에서 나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대충 발코니나 뭐 1500 정도 들어갈 것 같고, 그러면은 그냥 한 3억 5천 정도 잡고, 그럼 84로 잡았을 때는 4억대 초반 중반 정도까지 해서 봐야 되는 금액인데, 이전에 나왔던 거랑 비교를 한다면은 힐스테이트 레스티지보다는 조금은 저렴하니까 그거는 괜찮을 거는 같고, 그러니까 힐스테이트 레스티지 같은 경우는 그 땅값이 그렇게 비싼 지역도 아니면서 그렇게 외진데 있으면서 그렇게 비싸게 나온 이유를 모르겠네요. 하여튼 브랜드 값인지 모르겠지만은, 그럼 하여튼 여기는 거기에 비해서 조금은 저렴하다고 볼 수 있는 상황이고, 그렇게 되면 살짝 피가 좀 뜰만도 하긴 하는데 지금 원주까지 해서 사람들이 건드리려나 그건 모르겠어요. 일단 다음 주에 춘천 가고 시흥은 자빠졌고 부산은 조금 꼬꾸라졌고, 그래서 그 다음에 거의 뭐 이제 요번 주에 구이 거 나온다고 하고, 구의동 롯데캐슬 그거 나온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광명 아이파크 나온다고 하고, 계속 지금 대어들이 막 대기하고 있는 상황인데 과연 투자자들이 원주까지 해서 내려갈까? 그건 모르겠네요. 원주 쪽이랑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저도 계속 예의주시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 원주로 내려가겠다 하는 사람들은 없었어. 예. 홈페이지에 한번 가져와서 보겠습니다. 이 편한 세상은 꼭 이런 식으로 해서 다 그냥 토탈로 해서 몰아버리죠. 좀 특이해, 그죠? 자, 원주 e편한세상 프리모원. 대지 면적 자체가 일단은 세대수가 작기 때문에 막 그렇게 넓은 건 아니에요. 제가 평소 5만 제곱은 기준으로 하세요 했었는데 이제 그거랑 비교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조금 빠르다. 26년도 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25년도 11월 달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하 2층, 그리고 지상 25층 6개 동, 그리고 세대수는 572개. 그래서 5984가 아니라 5974입니다. 여기는 84가 없어요. 아마 2회차 때 아마 84를 좀 더 많이 넣게 되지 않을까. 59를 빼고. 제가 뭐 정보가 있어서 이야기하는 건 아니고 이제 보통 그런 식으로 많이 하니까 참고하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 다음 주서부터 청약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8월 2일 날 당발이고요. 원주 동네 자체를 보더라도 여기 단구지구인가 하여튼 뭐 도시개발 사업 잡혀져 있는 게 막 그렇게 막 큰 사업은 아니기 때문에 좀 그렇고, 혁신도시는 이미 뭐 다 들어갔으니까 얘기 끝난 거고, 저 위에 기업도시도 역시 마찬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주와 KTX 이제 요거를 좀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원도심이랑 거리가 좀 있으니까 그건 좀 그렇고, 여기 입지를 생각했을 때는 좀 미리 좀 나왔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때 당시에 한참 규제가 있었을 때, 그래서 이제 원주까지 해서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했었을 때 그때 했었어야 되는데 e편한세상은 조금 타이밍을 잘못 잡은 것 같아서 아쉽긴 합니다. 근데 뭐 집은요, 지어놓게 되면은 나중에라도 누가 다 들어와서 살아요. 예. 그리고 여기 뭐 롯데시네마, 홈플 있고 그러는데 사실 뭐 그렇게 뭐 원주에서 뭐 대단한 막 쇼핑 단지가 있거나 그런 거는 아니기 때문에 예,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하긴 좀 그렇고, 근데 여기 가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원주를 한번 돌면서 동네 자체가 굉장히 깔끔해요. 신도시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들고 그러기 때문에 요런 데는 어떻게 보면은 저렴한 가격에 들어간다 그러면 좀 살만해. 야, 진짜 이것만큼 이렇게 뭐가 없는데도 처음 본다 진짜. <laughs> 그죠? 너무 없는데. 하여튼 그렇고, 양평에서 술 먹으러 원주까지 간 적은 있어요. 그래서 원주가 이제 그 앞에 이렇게 좀 이렇게 <laughs> 뭐가 좀 있는 데가 있어. 예. 그런 데가 좀 있었고, 여기서 지금 이쪽 지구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남원주 역세권을 지금 이거를 <laughs> 이야기하고 있네 지금. 희한하다. 지금 지네 거 팔아먹을 생각을 해야지 지금. 근데 이 말은 맞아. 원주시에서 희소가치가 높은 그 소형평형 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또 거꾸로 이야기하다 보면은 뭐냐면은 지방으로 갈수록 이제 서울은 5984가 기준 공식인데 지방은 8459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그만큼 저렴하고 하다 보니까 59 타입 자체를 그렇게 많이 쳐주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사실. 그래서 59 타입 자체를 많이 만들지 않기도 했었고, 그런데 이제 요번엔 여기다가 이제 59 타입을 좀 많이 집어넣겠다 이제 그런 얘기인데, 어떻게 보면 역발상인데 어떻게 될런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단지 자체는 그냥 6개 동 있으면서 그냥 아담합니다. 야, 근데 지상에 차가 있는 주차장이 있네. 야, 요즘 이런 거는 보기가 쉽지가 않은데, 여기도 그렇고 상가 쪽에 있는 그런 게 아니라 이거는, 이렇게 되면 좀 그런데 이건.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마무리하고 평면도는 다음 시간에 한번 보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여러 가지 좋은 정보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기 와서 공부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나를 위한 상담을 해달라 하시는 분들은 또 여기 오셔갖고, 예, 전화번호니까, 예, 이렇게 해서 또 문자 하나 주시고 그러면은 개별적인 상담, 물론 <laughs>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무료는 아니에요. 근데 뭐 저렴한 가격에서 실비로만 받고 진행을 하니까 그렇게 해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방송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